2025년 3월 대한민국 연예계와 스포츠 업계는 김용빈이라는 이름으로 들썩이고 있다. 그가 펼친 놀라운 성장 이야기와 급격히 상승한 몸값은 이미 업계를 경악하게 만들었고, 그가 어떤 방식으로 지금의 위치에 올라갔는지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으로 일고 있다. 이제는 단순히 배우나 스포츠 스타의 범주를 넘어서 김용빈이라는 이름이 가진 의미는 그 자체로 하나의 현상으로 자리 잡고 있다. 이 기사에서는 김용빈의 급상승한 몸값과 그 배경을 심층적으로 분석하고 그의 성공 뒤에 숨겨진 비밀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다. 김용빈, 누구인가? 김용빈은 1990년대 후반 서울에서 태어난 평범한 청년이었다. 어린 시절부터 남다른 운동 능력과 예술적 재능을 보였던 그는 고등학교 시절 축구와 연기라는 두 가지 꿈 사이에서 갈등하며 방황했다. 하지만 운명은 그를 연예계로 이끌었다. 2010년대 초반 김용빈은 작은 독립영화에서 단역으로 데뷔하며 대중에게 조금씩 얼굴을 알리기 시작했다. 그 당시 그의 연기는 비평가들로부터 원석 같은 잠재력이라는 평을 받았으나 대중의 주목을 받기에는 역부족이었다. 그러던 중 2020년 그는 한 드라마에서 조연으로 출연하게 되면서 전환점을 맞이했다. 그 드라마에서 그는 깊이 있는 감정 연기와 강렬한 카리스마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방송 직후 김용빈 누구? 나는 검색어가 폭발적으로 상승했다. 이후 김용빈은 영화, 드라마, 광고 등을 넘나들며 활약을 이어갔다. 2023년에는 스포츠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 뛰어난 운동신경을 뽐내며 만능 엔터테이너라는 별명을 얻었다. 2024년 몸값 급등의 시작. 김용빈의 몸값이 급상승한 첫 번째 계기는 2024년 초였다. 그해 초 그는 글로벌 스트리밍 플랫폼에서 방영된 드라마 어둠 속의 빛에서 주연을 맡으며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끌었다. 이 드라마는 한국의 넷플릭스 신화로 불릴 만큼 큰 성과를 거두었고, 김용빈은 단숨에 국제적인 스타로 자리 잡았다. 그의 연기는 해외 매체로부터 도적인 존재감이라는 찬사를 받았으며 할리우드에서도 러브콜을 받기 시작했다. 하지만 진정한 충격은 2024년 하반기에 터졌다. 김용빈은 한 스포츠 브랜드의 글로벌 앰배서더로 발탁되었으며 그와 체결한 계약금은 무려 50억 원에 달했다. 이는 국내 연예인 광고계약 사상 최고 금액으로 업계 관계자들은 김용빈이 연예계와 스포츠 마케팅의 경계를 허물었다며 경악을 금치 못했다. 몸값 상승의 비결, 연예계와 스포츠의 경계를 넘다.
김용빈의 급등한 몸값은 단순히 인기 상승에 따른 결과가 아니다. 그의 성공은 전통적인 연예계와 스포츠 업계의 경계를 허물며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냈다. 그는 연기와 스포츠를 모두 소화하는 멀티플레이어로서 하이브리드 스타라는 새로운 카테고리를 개척했다. 이와 함께 그의 활동은 기존의 연예인들이 갖고 있던 한계를 넘어서는 다양한 영역에서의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다. 또한 김용빈의 글로벌 인지도 상승은 한국 콘텐츠의 위상을 한층 높였다. 드라마 어둠 속의 빛의 성공 이후 해외 투자자들은 한국 드라마와 영화에 더 많은 자금을 쏟아붓기 시작했으며 이는 김용빈을 필두로 한 신예 스타들에게도 기회를 가져왔다. 한 영화 제작자는 김용빈이 있으면 해외 배급이 쉬워진다며 그의 이름이 곧 흥행 보증 수표라고 평가했다. 그의 몸값 상승은 또한 기존의 톱스타들에게 위기감을 불러일으켰다. 김용빈의 급성장으로 인해 경쟁이 더욱 치열해졌고 이미 자리 잡은 스타들은 새로운 프로젝트와 광고 계약을 서두르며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있다. 한 연예 기획사 대표는 김용빈 때문에 시장이 완전히 뒤흔들렸다. 이제 모든 연예인들이 그를 벤치마킹하려 할 것이라며 김용빈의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에 대해 언급했다. 성공 뒤 숨겨진 비밀, 김용빈의 노력. 김용빈의 성공은 그의 노력이 결실을 맺은 결과이다. 그의 주변 인물들은 그를 완벽주의자로 묘사하며 그의 성공 뒤에는 끊임없는 자기관리와 노력이 있었음을 강조한다. 김용빈은 매일 새벽 운동으로 하루를 시작하며 촬영이 없는 날에도 연기 연습과 외국어 공부를 게을리하지 않는다고 한다. 한 스태프는 촬영장에서 김용빈이 대본을 손에서 놓는 모습을 본 적이 없다며 그의 프로페셔널함을 칭찬했다. 김용빈은 팬들과의 소통에도 진심을 다한다. 그는 소셜미디어를 통해 팬들과 자주 대화하며 팬들이 보내준 편지에 일일이 답장을 쓰는 것으로 유명하다. 이러한 진정성이 그의 이미지를 더욱 빛나게 만들며 팬들의 충성도를 높이고 있다. 김용빈은 단순한 연예인 이상의 존재로 자신이 가지는 영향력을 소중히 여기며 그 책임을 다하려고 노력하고 있다. 김용빈의 미래, 새로운 도약. 2025년 현재 김용빈의 몸값은 이미 100억 원을 돌파한 것으로 추정된다. 그의 다음 행보에 대한 관심이 더욱 뜨겁다. 최근 소식에 따르면 그는 할리우드 블록버스터 영화의 주연 제안을 검토 중이며 국내에서는 대규모 스포츠 이벤트의 홍보대사로 낙점되었다는 루머도 돌고 있다. 업계 전문가들은 김용빈의 가치는 앞으로도 계속 상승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다. 한 경제지 분석가는 김용빈의 브랜드 파워는 이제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섰다. 그는 문화 아이콘이자 경제적 자산이다 라고 평가했다.
김용빈의 급상승한 몸값은 단순한 연예계의 이슈가 아니다. 이는 한국 콘텐츠 산업의 성장, 글로벌 시장의 변화, 그리고 한 개인의 노력과 재능이 결합하여 만들어낸 기적 같은 이야기다. 그의 이름은 이제 업계의 상식을 깨고 새로운 가능성을 여는 상징이 되었다. 과연 김용빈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그의 다음 챕터가 벌써부터 기대된다. 김용빈의 급부상과 그의 몸값 상승은 이제 단순히 개인의 성공을 넘어 한국 연예계와 스포츠 업계 전반에 미치는 영향을 넘어섰다. 그의 이름은 단지 스타의 상징을 넘어서 한국 콘텐츠의 미래를 재조명하는 아이콘이 되었다. 이 성공적인 여정은 여러 측면에서 분석될 필요가 있으며 김용빈이 앞으로 어떻게 더욱 큰 영향력을 미칠지에 대한 전망은 매우 긍정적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용빈의 성공 뒤에는 더 많은 비밀과 노력이 숨겨져 있다. 1. 김용빈의 성공적인 글로벌 확장. 김용빈의 몸값 급등은 단순히 국내 시장에서의 인기뿐만 아니라 글로벌 인지도 상승과도 직결된다. 2024년 방영된 드라마 어둠 속의 빛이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끌면서 김용빈은 한류의 글로벌 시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었다. 이 드라마는 단순히 시청률을 기록한 것이 아니라 한국 콘텐츠의 영향력 확장을 이끌어냈다. 김용빈의 연기는 국내외 팬들로부터 뜨거운 반응을 얻었으며 이는 해외 투자자들이 한국 콘텐츠에 더욱 많은 투자를 하게 만든 계기가 되었다. 많은 영화 제작자들은 그의 이름이 붙은 프로젝트가 흥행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을 내놓고 있다. 실제로 김용빈은 할리우드에서도 눈에 띄는 스타로 떠오르며 여러 글로벌 프로젝트에서 그의 출연을 원하고 있다. 김용빈의 영향력은 이제 단순히 연기나 스포츠에 국한되지 않고 문화와 경제 전반에 걸쳐 퍼져가고 있다. 그의 이름이 걸린 광고나 프로젝트는 곧 성공을 예고하는 신호탄이 되었으며 이는 글로벌 시장에서 한국 콘텐츠의 경쟁력을 높이는 중요한 기회가 되었다. 2. 다각화된 경력, 멀티플레이어로서의 김용빈. 김용빈의 급부상은 그가 단순히 한 가지 분야에 머물지 않고 다양한 영역에서 활동을 펼친 결과물이다. 그는 연기, 스포츠, 광고, 예능까지 폭넓은 분야에서 활동을 해오며 그 각 분야에서 뛰어난 성과를 이뤄냈다. 이러한 멀티플레이어로서의 특징은 그를 단순한 연예인이라는 범주를 넘어서서 문화 전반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인물로 자리매김하게 만들었다. 특히 그의 예능 프로그램 출연은 그가 전통적인 연예인의 이미지에서 벗어나 새로운 이미지를 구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김용빈은 스포츠 예능 프로그램에서 놀라운 운동신경을 선보이며 만능 엔터테이너라는 별명을 얻게 되었다.
이는 그의 몸값 상승을 이끈 주요 요인 중 하나로 그가 다양한 영역에서 끊임없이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며 대중과의 친밀감을 형성했기 때문이다. 그는 또한 꾸준한 자기관리와 프로페셔널함으로 더욱 신뢰를 얻고 있다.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자신의 SNS를 통해 팬들에게 직접적인 피드백을 주고 있다. 이 같은 팬들과의 소통은 그의 이미지와 팬덤 충성도를 더욱 강화시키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김용빈의 진정성 있는 모습은 그가 대중과의 신뢰를 구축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다. 3. 스포츠 브랜드와의 협업. 새로운 시장의 개척. 김용빈의 몸값 급등은 연예계와 스포츠 마케팅을 하나로 연결하는 새로운 경로를 열었다. 2024년 김용빈은 한 스포츠 브랜드의 글로벌 앰배서더로 발탁되었고 그의 계약금은 무려 50억 원에 달했다. 이는 국내 연예인 광고 계약 사상 최고 금액을 기록한 것으로 업계는 김용빈의 파워가 단순히 연예계를 넘어서 스포츠 분야에도 큰 영향을 미친다는 점에서 큰 주목을 받았다. 이 계약은 김용빈이 연예계에서만 통하는 스타가 아니라 스포츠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또 다른 차원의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특히 김용빈은 스포츠 활동과 관련된 예능과 광고에도 활발히 참여하며 자신만의 독특한 이미지를 구축하고 있다. 스포츠 브랜드와의 협업은 김용빈에게 새로운 시장을 개척할 기회를 제공하며 동시에 그가 지닌 멀티플레이어로서의 매력을 더욱 강조하는 계기가 되었다. 4. 김용빈의 앞으로의 전망. 김용빈은 현재 그의 몸값이 100억 원을 돌파했다고 알려져 있으며 그의 미래는 더욱 기대된다. 현재 할리우드 블록버스터 영화 주연 제안을 받고 있는 김용빈은 글로벌 스타로서의 입지를 더욱 강화할 가능성이 크다. 또한 국내에서는 대규모 스포츠 이벤트의 홍보대사로 활동을 준비 중이라는 소식도 전해지고 있다. 이는 그가 단지 한류 스타에 그치지 않고 글로벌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을 시사한다. 김용빈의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업계의 전망은 매우 긍정적이다. 한 경제지 분석가는 김용빈은 이제 단순히 연예인을 넘어 문화 아이콘으로서의 위치를 확립했다. 그의 브랜드 파워는 경제적인 자산으로서 한국 콘텐츠 산업에 큰 영향을 미친다 라고 평가했다. 그의 이름은 이제 한국 콘텐츠의 글로벌화와 한국 연예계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상징적인 존재가 되었다. 김용빈이 이끄는 변화는 이미 시작되었으며 그의 다음 행보는 단순히 연예계를 넘어 문화와 경제 전반에 걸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이다. 그의 다음 챕터가 어떤 모습으로 펼쳐질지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커지고 있다.
김용빈의 성공은 그 자체로 기적과도 같은 이야기이며 그의 여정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업계에 깊은 영향을 미칠 것이다. 김용빈의 사회적 영향력과 기부 활동. 김용빈의 성공은 단순히 그의 개인적인 커리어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자신의 인기를 바탕으로 사회적 영향력도 확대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다. 2024년 말 그는 자신의 생일을 맞아 팬들과 함께 김용빈 나눔 프로젝트라는 이름으로 대규모 기부 행사를 진행했다. 이 프로젝트는 소외계층 아동을 위한 교육 기회 제공과 스포츠 재능 기부를 목표로 하며 김용빈은 이 행사에 10억 원을 기부했다. 그의 팬들 역시 자발적으로 참여하여 기부금을 모았고 이는 총 20억 원을 넘는 금액으로 이어졌다. 김용빈은 한 인터뷰에서 팬들의 사랑으로 제가 이 자리에 있는 만큼 저 역시 그 사랑을 나누고 싶습니다. 저의 작은 노력이 더 많은 사람에게 희망이 되길 바랍니다. 라고 밝혔다. 이러한 그의 행보는 단순한 스타 이상의 의미를 갖게 하였고 그의 팬덤 역시 단순히 팬 활동을 넘어 사회적 기여를 실천하는 성숙한 모습으로 주목받고 있다. 글로벌 시장에서의 영향력 확대. 김용빈의 글로벌 영향력은 단순히 연기나 광고 활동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국제적인 행사와 시상식에서도 주목받고 있으며 2025년 초에는 미국의 유명 시상식인 골든 글로브에서 시상자로 초청되었다. 당시 김용빈은 유창한 영어로 시상을 진행하며 현지 매체들로부터 매력적이고 지적인 한국 배우라는 찬사를 받았다. 이로 인해 해외 언론에서도 김용빈의 차기 행보에 대한 관심이 급증했고 다수의 해외 매체에서 그와의 인터뷰를 요청하고 있다. 특히 그는 최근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스트리밍 플랫폼 디즈니 플러스와 넷플릭스의 공동 제작 드라마의 주연으로 캐스팅되어 2026년 방영을 목표로 촬영에 돌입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더욱 화제를 모았다. 이 드라마는 아시아 배우가 주연으로 나선 첫 할리우드 대작으로 김용빈의 이름이 프로젝트에 포함되었다는 것만으로도 전 세계의 관심을 끌고 있다. 경제적 가치와 영향력의 확장. 김용빈의 경제적 가치는 연예계뿐만 아니라 경제계에서도 주목받고 있다. 그의 몸값은 이미 100억 원을 돌파했으며 관련 산업의 매출 상승 효과도 상당하다. 한 경제 전문가는 김용빈은 단순한 스타가 아니다. 그는 글로벌 브랜드의 아이콘이며 그의 얼굴은 곧 경제적 자산이다 라고 평가했다. 실제로 김용빈이 모델로 활동하는 스포츠 브랜드의 매출은 전년 대비 30% 이상 증가했으며 그의 SNS 팔로워 수는 전 세계적으로 2천만 명을 넘어섰다.
또한 김용빈은 최근 스타트업 투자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다. 그는 인공지능, AI과 엔터테인먼트를 결합한 기술 스타트업에 투자하여 새로운 콘텐츠 제작 방식을 제시하고 있다. 이를 통해 그의 경제적 영향력은 더욱 확대될 전망이며 이는 연예계와 비즈니스를 넘나드는 김용빈 브랜드의 확장으로 이어지고 있다. 비판과 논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행보. 큰 성공에는 항상 비판과 논란이 따르는 법이다. 김용빈 역시 예외는 아니다. 그의 급격한 인기 상승과 몸값 상승은 일부에서 과대평가된 거품이라는 의견도 있다. 또한 그의 사생활에 대한 과도한 관심과 루머들도 계속해서 제기되고 있다. 그러나 그는 이러한 논란에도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고 있다. 김용빈은 최근 인터뷰에서 저에 대한 기대와 비판 모두 겸허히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언제나 제가 해야 할 일을 할 뿐입니다. 연기와 운동, 팬들과의 소통에 진심으로 임할 뿐입니다. 라고 밝혔다. 그의 이러한 태도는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인상을 남기며 그의 진정성을 더욱 돋보이게 하고 있다. 미래의 가능성과 새로운 도전. 김용빈의 행보는 앞으로도 계속 주목받을 것이다. 그는 현재 글로벌 브랜드의 모델로서 활동하고 있으며 다수의 해외 프로젝트와 광고 계약이 진행 중이다. 특히 그는 단순한 배우가 아닌 문화를 대표하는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싶다는 포부를 밝히며 영화 제작과 감독의 꿈도 꾸고 있다. 실제로 그는 현재 영화 제작사와 협업하여 자신의 이야기를 다룬 다큐멘터리 제작도 검토 중이다. 김용빈의 다음 행보는 무엇일까? 그는 연기, 스포츠, 광고를 넘어 글로벌한 영향력을 지닌 아티스트로서 자신의 가치를 계속 확장해 나갈 것이다. 그의 이름이 단순한 연예인이 아닌 하나의 브랜드로 자리 잡은 지금, 김용빈은 전 세계적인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높다. 마무리하며 김용빈, 시대의 아이콘으로. 김용빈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 신화가 아니다. 그의 노력과 열정, 진정성이 결합되어 지금의 자리에 올랐고, 그는 이를 통해 전 세계적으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다. 그의 이름은 이제 단순한 배우나 운동선수를 넘어 하나의 브랜드이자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 잡았다. 김용빈의 시대는 이제 막 시작되었고, 그가 펼쳐나갈 새로운 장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과 희망을 줄 것이다.